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 삼전이 달려줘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아직 장이 마감되진 않았지만 정말 오랜만에 외국인이 150만 주 이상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고 DDR5 메모리 출시로 지금 메모리 반도체 업계는 거의 축제 분위기입니다. 이 여세를 몰아서 10만원까지 쭉쭉 올라줬으면 좋겠지만 정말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잠깐 꿈틀대다가 또 떨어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초치는 얘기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솔직하게 제 구독자님들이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달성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도 미국 종목 기반의 ETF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부쩍 미국 주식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 제가 왜 분산 투자를 강조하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전부 다 미국 종목 기반의 ETF인데 확실히 위로 쭉쭉 뻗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댓글을 보면 이미 많은 분들이 ETF에 투자를 하고 계신 것 같지만 아직까지도 막연한 두려움이나 이질감으로 인해서 미국 주식을 꺼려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언급하는 종목들은 전부 다 국내에 상장되어 있어서 원화로 삼성전자 매수하듯이 똑같이 국내 증권사에서 편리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일단 S&P 500은 미국에 상장된 500개 기업, 나스닥 100은 기술주 중심의 약 104개 기업, 미국 테크탑은 기술주 최상위 10개 기업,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은 반도체 관련된 30개 기업에 각각 분산 투자하는 ETF입니다. 한눈에 봐도 삼성전자가 강하게 조정을 받을 때 미국 종목 기반 ETF는 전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처럼 삼성전자가 반등이 나와주면 문제될 게 없지만 10개월 동안 우리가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습니까? 오늘을 기점으로 삼성전자가 다시 쭉쭉 치고 올라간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겠지만 언제 또 지루한 조정이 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게 바닥인 줄 알았더니 지하가 또 있더라. 지하 10층까지 내려갔는데 지하 30층이 또 있고 지하 30층인 줄 알았더니 지하 50층까지가 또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에 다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같은 기간 동안에 수익률이 더 좋은 다른 종목을 보면 저는 배가 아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건 삼성전자에 대한 확신 여부와는 별개 문제죠. 나중에 삼전이 10배가 아니라 100배가 올라도 그거는 나중에 좋은 것이고 지금은 지금대로 다른 종목과 비교가 돼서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해칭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특히나 삼성전자 비중이 너무 높으신 분들, 그런 분들 중에서 마음고생을 요즘에 많이 하셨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미국 주식과 분산 투자하시기를 다시 한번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다고 미국 주식이 짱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미국 주식에 몰빵하는 것도 그다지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작년만 해도 G20 국가 중에서 국내 증시 수익률이 압도적인 1등이었습니다. 미국 주식은 상대도 안 될 정도로 국내 주식 수익률이 더 좋았죠. 미국 주식이 아무리 무적이라고는 하지만 은근히 무서운 폭락장이 많이 나옵니다. 페이스북 요즘에 폭락한 거 보셨잖아요. 그래서 일정 비율은 국내 주식도 섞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 스타일 아시겠지만 저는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삼성전자에만 투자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카카오랑 카카오게임즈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카카오 딱 한 주 가지고 있고요. 카카오게임즈도 몇 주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건 그냥 뺐습니다. 수익률을 떠나서 저는 세계적인 기업들과 경쟁할 수 있고 어떤 위기가 와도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 만한 이 정도 클래스가 되는 기업은 국내에서는 삼성전자가 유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단기 고수익을 노리고 지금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평생 투자할 생각으로 노후를 생각해서 목돈을 넣어두는 것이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보다는 안정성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수익률이 구리냐? 그렇지 않습니다. 코스피 평균 수익률보다 훨씬 좋습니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10만원, 15만원 금방 찍을 것 같았지만 그렇게 잘 나가던 삼성전자도 10개월간 예상치 못한 강한 조정을 받으면서 너무나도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삼성전자에 너무 의지하는 것보다는 그냥 쭉 묻어놓고 야금야금 우상향하는 미국 주식에 집중하는 게 멘탈 관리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대략 작년 중반기부터 수익률을 보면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14%, 미국 기반 ETF는 전부 다 플러스 15%를 뛰어넘는 훌륭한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누가 봐도 삼성전자에 몰빵한 사람보다 ETF와 분산 투자한 사람이 멘탈 잡기가 훨씬 편했을 겁니다. 그렇다고 극단적으로 삼성전자는 무조건 구린 거고 미국 주식이 짱이냐? 당연히 아니죠. 잘 보시면 작년 하반기부터 삼성전자가 미친 듯이 급등할 때 ETF는 완전히 오징어가 됩니다. 삼성이 아무리 무거운 종목이라고는 하지만 한번 치고 올라가면 미국 주식보다 수익률이 더 좋게 나옵니다. 삼성전자가 한참 잘 나갈 때 저는 미국 주식이랑도 같이 투자를 했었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합니다. 삼성전자가 그 어떤 종목보다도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줬습니다. 저는 한동안 너무 신이 나서 돈이 생기는 족족 삼성전자 우선주만 집중적으로 계속 매수를 했었고, 심지어 엔비디아 비중을 축소하고 삼성전자를 더 샀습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마 오랫동안 봐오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엔비디아 수익률이 훨씬 좋아졌고 삼성전자는 지금 고점 대비 너무 많이 떨어졌죠. 자, 이렇게 상황은 언제든지 바뀝니다. 분명히 삼성전자가 다시 치고 올라가고 엔비디아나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미국 주식 ETF가 크게 조정을 받을 구간이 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무조건 최고다, 뭐 미국 주식이 무조건 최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둘 다 너무 좋고 평생 투자하기에 전혀 손색이 없으니까 이왕이면 같이 들고 가자는 겁니다. 편가르기를 하자는 게 아니고요. 상승기와 하락기가 각각 다르니 삼성전자가 떡상하면 그 자체를 즐기면 되고, 반대로 미국 주식이 떡상하면 또 그 자체를 즐기면 됩니다. 저 어제 미국 주식이 많이 올라서 너무 신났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삼성전자가 떡상하니까 또 너무 신이 나더라고요. 바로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밤낮으로 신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렇게 양다리를 걸치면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한쪽이 죽었을 때 그나마 다른 한쪽이 평타 내지는 수익을 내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안전장치를 걸어 놓자는 겁니다. 이게 비단 삼성전자에만 국한된 얘기는 아닙니다. 요즘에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테슬라를 보시면 5월부터 10월까지 TQQQ와 SOXL보다 수익률에서 밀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미친듯이 떡상하면서 다시 역전을 시켰죠. 정확한 시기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제가 야금야금 테슬라를 익절하면서 SOXL, TQQQ, FNGU 이런 3배 레버리지로 비중 이동을 조금씩 했었습니다. 뭐 비트코인도 샀었고 이더리움도 샀었고 아무튼 이것저것 골고루 막 담았는데 한동안 테슬라 수익률보다 좋게 나오다가 요즘엔 다시 얼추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약간 이득을 받거나 뭐 본전치기 한 것 같은데 이런 금전적인 손익과 상관없이 적어도 멘탈적으로 너무 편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정을 너무 오랫동안 받으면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솔직히 좀 지루하거든요. 그럴 때 잘 나가는 다른 종목으로 분산을 시켜 놓으면 확실히 훨씬 더 재미가 있습니다. 제가 테슬라를 전량 매도했다니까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량 매도했다가 얼마 전에 다시 3배 레버리지인 3LTS를 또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짭짤하게 또 수익을 보고 있고 이미 ETF에 중복으로 많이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 비중이 결코 낮지 않습니다. 어쨌든 제가 최근에 느낀 것은 역시 한번 마음에 있던 종목은 전량 매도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다시 매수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예전에 TSMC도 제가 전량 매도했다가 결국엔 다시 매수했거든요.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삼성전자가 아무리 기어가도 전량 매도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대신 비중을 축소하거나 지금까지 모은 수량을 그대로 두면서 차라리 추가 매수를 미국 주식 위주로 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삼성전자는 ETF에도 별로 없잖아요. 보통 테슬라나 애플, 아마존 같은 경우는 웬만한 ETF 사면 다 들어있는데 우리나라에 상장된 ETF 중에 삼성전자를 품고 있는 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대부분 2차전지나 전기차 섹터를 많이 투자하시지 타이거 탑10이라든가 코덱스 200 이런 거에는 그렇게 많이 투자 안 하시잖아요. 분명히 테슬라처럼 삼성전자도 무섭게 급등할 날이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나 그게 언제가 될지 알 수 없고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다른 종목과 분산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삼성전자 얘기만 하면 조회수도 더 잘 나오고 영상 만들기도 훨씬 편합니다. 제가 미국 주식 얘기를 요즘에 많이 하니까 삼성전자에 마음이 떠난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제가 미국 주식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이 부분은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저도 한때 삼성전자 우선주에 몰빵을 했었고 지금은 미국 주식과 같이 투자를 하고 있지만 적어도 제 성향에는 미국 주식과 같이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미국 주식 퍼포먼스가 요즘에 삼성전자도 훨씬 좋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최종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실 테니까 제가 하는 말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항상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